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축복공동체 삼월 넷째 주 축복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주 뉴스입니다. 지난 삼월 축복 실업인 예배가 이십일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우영주 안수집사님 사업장 주은테크에서 있었으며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에 내교회 연합 심야 예배가 정남중앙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이번 주 뉴스입니다. 오는 삼월 이십오일 월요일부터 이십구일 금요일까지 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가 삼 층 대성전에서 있습니다. 월드비전 책자 가상칠언으로 말씀을 전하십니다. 특송은 이십오일 주일학교 학생회 청년회, 이십육일 사 교구, 이십칠일 삼 교구, 이십팔일 이 교구, 이십구일 일 교구입니다. 고난주간 특새헌금은 주일학교 부흥을 위해 쓰여집니다. 이천이십사년 삼월 삼십일일 부활절에 구역별 부활절 계란 바구니 콘테스트가 있습니다. 심사 기준은 받았을 때 가장 기분 좋은 전도용 계란이며 두 개씩 포장해 주시면 됩니다. 구역별로 전도용 구운 계란 한 판 이상을 삼월 삼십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삼십일 토요일 오후 한 시에 계란 전도를 위한 계란 포장이 있습니다. 고난주간 부활절 미디어 회복 캠페인을 합니다. 도전할 수 있는 미디어 금식 또는 미디어 가려막기 실천 행동에 체크 및 서명하여 주시고 서약서를 집에 붙여놓으시고 실천하시면 됩니다. 오는 삼월 삼십일일 부활절 주일 오후 네 시에 화성시 중부기독교연합회 주최 부활절 연합예배로 예수향남교회에서 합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천이십사년 회복을 넘어 부흥을 이루며 인생의 전성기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믿음의 전성기를 먼저 맞이해야 합니다. 믿음의 전성기를 이루기 위한 신앙운동, 첫째 찬송가 완창 릴레이, 찬송가 일 장부터 육백사십오 장까지 완창하시는 성도 선착순 삼백 명에게 찬송 완창 기념컵을 드립니다. 성경 일천독 릴레이, 성경을 일독하실 때마다 선착순 천 명에게 성경 일천독 기념컵을 드립니다. 월례의 소식입니다. 일 여성교회 월례회가 주일 이 부 열 시 예배 후 본당 삼 층에서 있습니다. 이 여성교회 월례회가 주일 이 부 열 시 예배 후 블레싱 카페에서 있습니다. 고난주간을 보내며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을 다시금 묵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가 되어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무엇을 기도하며 어떤 삶을 힘써야 하는지 다시금 생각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삶의 희망을 주는 순복음 축복교회입니다. 감사합니다.